안녕하세요. 명작이작입니다. 우리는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국이고 지금은 남북 간의 휴전 중입니다만 지구촌은 이 순간도 전쟁 중이죠. 바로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지긋지긋한 전쟁이 2019년 12월부터 2021년 이 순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위기를 무사히 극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미래에 더 끔찍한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를 대비하는 시스템을 개인도 사회도 갖추어야겠다는 생각을 우리는 저절로 하게 됩니다. 과거 임진왜란이라는 7년간의 전쟁을 되새겨 다시는 이런 전란을 겪지 않도록 반성하고 앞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쓴 책이 징비록인데요. 저 이작이 징비록을 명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읽기에 참 불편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어째서 징비록은 독서하기가 불편할까요? 불편한데 왜 명작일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7년간의 끔찍했던 전쟁을 남 탓으로 돌리거나 외면하지 않고 내 탓이라고 스스로를 책망하는 글쓴이의 태도 때문입니다. 징비록의 저자는 유성룡인데 이 사람은 당시 영의정이면서 전쟁을 책임지는 도체찰사를 겸직하고 있었습니다. 이순신이라는 인재를 발굴해서 전라 좌수사로 추천한 인물이 바로바로 유성룡이란 건 다들 아시죠? 이분은 주자학뿐만 아니라 양명학, 불교, 도교, 풍수지리, 병학은 물론 의학에도 해박했는데요. 당시 조선 조정에 군사나 병무를 아는 유일한 존재가 유성룡뿐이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전쟁을 수행하면서도 장기적으로 전쟁 후유증을 회복하고 더 이상 침략받지 않는 나라로 재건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더 해야 할지 고민했던 거죠. 사실 임진왜란이라는 그 명칭 자체에는 우리 입장에서 볼 때 임진년에 왜나라가 일으킨 전쟁이라는 어떤 분노와 원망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까? 일본에선 이 전쟁을 그저 분로쿠 게이초 시대 전쟁, 즉 어떤 천황의 시대에 벌어졌던 전쟁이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기술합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어떨까요? 중국은 임진왜란을 항왜원조라고 표기합니다. 자기들이 조선을 도와줬던 전쟁이라는 뜻이죠. 이처럼 각자 나라들이 철저히 자기 나라 입장에서 그 명칭을 붙이는 겁니다.
아무튼 유성룡은 조선의 고위 관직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징비록을 써서 자신과 같은 책임 있는 사람들이 어리석고 무능해서 나라가 위기였다는 것을 실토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훈구파와 사림파가 쌈박질하고 세도 정치로 이어지면서 조선은 나라 바깥 사정에 깜깜이었고 나라 안으로는 국력을 기르지도 못했다는 거죠. 지난주에 명작이작이 짚었던 바 조선이 이렇게 비실거릴 때 일본은 바닷길을 개척하고 조총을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며 체감하는 바 사람이 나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기란 참 어렵게 마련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위정자들, 권력자들 말입니다. 지난날을 성찰하기는커녕 제 자신의 잘못은 감추기에 급급하고 무엇이든 남 탓으로 돌리며 틈만 나면 쌈박질하고 과거 조선의 역사를 되풀이하고 있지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우리 시대의 유행어도 그래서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징비록은 대체로 매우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성적으로 사실을 기록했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다만 저 이작이 보기엔 권율이나 이순신이라는 명장군의 활약뿐만 아니라 그 인간적인 면모까지 기록한 부분을 읽으면서 영의정 유성룡이 얼마나 그 장군들을 존중하고 소중하게 생각했는지 무한감성으로 느낄 수가 있더군요. 특히 명나라에서 원정이라는 명분으로 군대를 보내서 함께 싸울 때 조선의 군사와 그들 간의 갈등이 없게끔 무공을 명나라 장수들에게로 돌려서 저절로 따르게 했다는 일화를 보면 이순신의 리더십에 저절로 머리가 숙여지고요. 원균을 비롯한 주변 인물들의 모함으로 이순신이 옥살이를 하는 와중에 늙은 어머니가 걱정 끝에 돌아가셨다는 기록을 보면 정의감으로 울분이 끓어오릅니다. 그 와중에도 백의종군하며 나라와 백성을 위해 싸우는 이순신 장군의 모습에서 진정한 애국심을 배우게 되고요. 다이겐 임진왜란 끝에 조총에 맞아서 피 흘리면서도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하시며 조용히 죽어간 그 모습을 상상만 해도 통곡하고 싶습니다.
징비록이 없었다면 이순신에 대하여 어떻게 이만큼이나 우리가 소상히 간접 체험할 수 있었겠습니까? 인재를 알아보고 당대에 활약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징비록으로 후대에 소개해서 이만큼 부끄럽고 또 슬프게 하시니 저 이작은 그래서 징비록을 읽기가 또 참 불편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임진왜란을 일으킨 당사자 천황을 대신해서 나란 일을 돌보는 관백의 자리에 있었던 실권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징비록에서는 이 인물에 대하여 소문을 언급할 뿐입니다. 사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지금의 나고야에서 학급 무사의 아들로 태어났다는 설이 가장 유력한데요. 징비록에서는 그에 대한 무성한 소문을 소개하고 있다는 점. 저 이작이 작가로서 보기엔 진짜 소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에겐 상상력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당시 소문에 의하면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본래 중국 사람으로 떠돌아다니다가 일본에 정착을 했다는데 나무꾼으로 살다가 우연히 일본 군대에 들어왔고 공을 쌓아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자 실권자를 죽여버리고 자기가 그 자리를 꿰찼다. 심지어 국왕의 자리까지 넘보았다. 소문이 이렇거든요. 이 소문으로 말미암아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권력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무자비한 인물로, 그리고 근본도 모르는, 우리가 이렇게 얼마든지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인간이니 명나라를 정복하러 가는 길을 조선에게로 무조건 길을 좀 내도 이렇게 막무가내 요청할 수 있는 광기의 침략자라고 우리가 요약할 수 있는 거죠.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모시고 있는 일본 교토의 도요쿠니 신상 앞에는요, 일명 귀 무덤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임진왜란 당시 외나라 군사에게 전쟁의 공을 입증하라는 명분으로 거추장스럽게 목을 베어오지 말고 그냥 죽인 조선인의 코를 베어오라는 명령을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내렸답니다. 그렇게 모인 조선인의 코가 12만 6천 개에 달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임진왜란 후에 조선에는 죽지 않고 살아남은 자들 중에 코가 없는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자 그 코들을 한데 모아서 묻은 게 바로 이 코무덤인데요. 코보다는 귀가 덜 잔인하게 느껴지므로 그냥 코무덤이 아니라 귀무덤이라는 명칭을 붙였다고 합니다. 아니, 코나 귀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무덤은 지금껏 일본 민간에서 돌봤다고 하는데요. 돌보시던 그 일본인 노부부가 너무 노쇠해서 돌아가시게 되자 교토시가 관리하게 되었다고 해요. 과연 이 시국에 제대로 관리가 될까요? 저 이작은 수년 전에 교토로 출장 갔을 때 잠깐 이 귀무덤에 들러서 꽃 한 송이 놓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국보 제32호의 명작 징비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그 이후 병자호란과 일제강점기와 같은 치욕의 역사를 써왔을까요? 심지어 징비록은 1695년에 일본어로 번역이 되어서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일본 지식인들 사이에서 베스트셀러, 스테디셀러로 열심히 읽히고 있다는 사실은 무엇을 시사하는 걸까요? 누가 뭐래도 징비록의 교훈은 유비무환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나라마다 빗장을 걸고 자국민의 안전과 형편을 챙기는 게 우선인 것처럼 보입니다만 우리나라가 지정학적으로 안보와 외교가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징비록을 챙기며 한 번 더 깨닫고 싶습니다. 나아가 코로나보다 더한 세균 전쟁에 대비해서 대한민국이 방역과 백신의 강국의 태세를 갖추길 희망합니다. 오늘은 저 이작이 징비록으로서 현실을 징계하고 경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에 늘 감사하며 나부터 나의 역사를 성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